네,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순환소수 영 점 팔삼팔삼 반복되는 분수, 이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과정입니다. 자, 이 순환소수를요, 우리가 x라는 식으로 두고 쓰는 게 편리합니다. 그런 다음에 한번 살펴볼게요. 일 번의 식에 위에 있는 식의 양변에 어떤 수를 곱하면 자, 소수점이 몇 칸이 옮겨졌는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해보세요. 두 칸 뒤로 간 거죠. 즉, 양변에 백을 곱한 식입니다. 즉, 백 엑스는 자, 두 칸 넘어가니까 팔십삼 점 팔삼팔삼 반복이 돼요. 그런데 이렇게 옮겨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뒷부분을 한번 보세요. 소수점을 찍었을 때 그리고 원래 소수점, 자, 두 부분이 서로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. 자, 모양이 같다. 뒤에 무한히 이어지지만 결국은 같은 숫자들의 반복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번 식에서 일 번 식을 빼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. 즉, 백 엑스에서요. x를 빼면 구십구 엑스가 될 거고요. 자, 우변을 잘 보세요. 오른쪽 변에서는 팔십삼 점 팔삼팔삼 반복이 되는데 영 점 팔삼팔삼을 빼준다. 자, 소수점 뒷부분이 모양이 다 같기 때문에 없어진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. 즉, 소수점 앞부분만 본다면은 팔십삼이 되겠죠. 자, 따라서 구십구 엑스는 팔십삼이라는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 생깁니다. 따라서 양변을 구십구로 나눠주면은 x만 구할 수가 있겠죠. 따라서 x는 구십구분의 팔십삼이다 라고 풀 수가 있습니다. 자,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문제이고요. 자, 이 문제들의 특징은 소수점부터 바로 순환마디가 시작이 된다는 특징이 있어요. 영구, 영구 반복되죠? 자, 이런 경우는 일단 주어진 순환소수를 x로 두고요. 영 점 사사사사 모양을 좀 살려서 둘게요. 그 다음에 소수점을 한 칸 뒤로 옮겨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양변에 십을 곱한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. 사 점 사사사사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자, 소수점을 기준으로 뒷부분이 같다, 결국은 없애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 식에서 첫 번째 식을 빼면 십 엑스 빼기 x니까 구 엑스, 그리고 사 점 사사사사라는 식에서 영 점 사사사사 뒷부분 같죠? 없어지죠. 그래서 사 빼기 영은 사가 됩니다. 따라서 x, 우리가 처음에 순환소수를 x라고 두었는데 이 값은 구분의 사였다는 거죠.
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주어진 순환소수를 x로 두고 영 점 영구영구영구 반복해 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순환 마디를 잘 살려서 지금 마디가 두 개씩 반복이 되고 있어요. 그러면은 양변에 십을 곱해주면은, 자, 이런 경우는 구부터 다시 반복이 되, 되는 모양으로 바뀌니까 한 칸 더 갑니다. 순환 마디가 두 개예요. 그렇죠? 그러면은 십이 아니라 영 두 개가 있는 백을 곱한다 라고 생각하면 백 엑스는 자, 소수점 두 칸이니깐요. 자, 구 점 영구영구 이렇게 반복이 될 거예요. 즉, 이 번식에서 일 번식을 빼면 백 엑스 빼기 x는 구십구 엑스이고요. 자, 구 점 영구영구에서 영 점 영구영구를 빼겠다. 그러면은 소수점 아래 뒷부분은 같아서 없어지고 구 빼기 영은 구겠죠. 자, 따라서 x는 구십구분의 구인데 모두 구의 배수입니다. 기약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. 따라서 x는 십일분의 일 되겠습니다.